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 텃밭의 오이입니다. 제가 오이가 모종을 제가 직접 한 것은 청주 오이입니다. 토종 밴드에서 무료 나눔 받은 씨앗으로 모종을 심었는데, 자 보세요. 오이가 짜잔 하고 달렸습니다. 자, 이것이 청주 오이라고 해서 심은 거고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런데 제가 백다다기라고 해서 모종을 사다 심은 것도 있습니다. 이것은 모종을 제가 모종 가게에서 사다가 심었어요. 이것은 백다다기입니다. 짜잔, 보세요. 백다다기도 달렸습니다. 제가 이 곁순 제거를 안 해줘 가지고 보시면 곁순이 있죠. 자, 이 곁순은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잘 자라는데요. 제가 이 오이는 왜 안 따줬냐면요, 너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고추밭이 짜잔 저렇게 엉망이라 <laughs> 뭐든지 잘 안 될 것 같은 걱정으로 왕성하게 자랄 때까지는 좀 지켜보자 그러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오이는 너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처음에는 엄청나게 많이 죽었어요. 그래서 몇 번을 사다가 심은 겁니다. 그래서 그나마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제가 여기 보시면 곁순을 제거하지 않은 게 또 있습니다. 여기 있죠. 자, 이게 곁순 제거 해줘야 됩니다. 자, 해주고요. 이쪽 옆에 것도 곁순을 따주겠습니다. 따줬어요. 잎사귀도 다 죽은 거는 따주는 게 좋겠죠. 자, 여기도 또 있네요. 곁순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네요. 이것도 따주겠습니다. 따줬어요. 자, 이렇게 놔두고 이 뿌리가 <laughs> 워낙 이게 소똥 많아 가지고 이게 보이시나요? <laughs> 뿌리가 이러고 있으니 당연히 부실한 게 맞겠죠. 비는 왜 이렇게 안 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비가 저를 싫어하나 봐요. 저는 비 엄청 좋아하는데요. 자, 여기 이렇게 되는 게 병이거든요. 이게 아마도 벌레가 많아서 생기는 병인 것 같아요. 자, 보세요. 여기 잎사귀도 이렇게 됐습니다.
이게 하얗게 앉는 흰가루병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만져보면 없습니다. 아무것도. 일단은 제가 이렇게 보면 꼭 흰가루병 같아요. 그런데 만져보면 아닙니다. 이게 나중에 가면 다 말라서 죽는다고 하더라고요. 흰가루병이면. 그런데 그런 것 같진 않고요. 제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. 짜잔, 보시면 <laughs> 나무가 어떤가요? 엄청나게 작죠? 짜잔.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? 짜잔. <laughs> 오이가 달렸습니다. 이렇게 작은 오이가 달렸는데 제가 안 따준 건 바로 너무 기특해서입니다. 이 모종이 제가 네 번째 심었어요. 여기는 이거는 완전 따줘서 버려야 되겠습니다. 이것도 따줄게요. 이것도 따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면 아마도 내 정성에 감동해서라도 잘 자라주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자, 여러분은 저처럼 실패하지 마시고 오이 농사도 풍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